황금 같은 주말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고민인 당신. TV 끄고 나가자가 제안하는 서울 100배 즐기기와 함께하세요. 신나는 서울 여행이 당신을 기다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TV 끄고 나가자의 청일점 문화캐스터 저 준이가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저 많이 보고 싶으셨죠? 아니라고요. 네, 그러지 않길 바라면서 제가 오래 기다리신 만큼 서울의 풍성한 소식들 가득 가져왔으니까요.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도심 속에서 만날 수 있는 그윽한 국화향기, 깊어가는 가을의 정취를 느끼는 힐링의 시간, 형형색색의 국화로 물든 서울광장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서울시와 함평군의 주최로 올해 처음 시민들을 만나는 서울 국화 전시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을을 대표하는 꽃, 국화가 가득 펼쳐져 있는데요. 네, 벌써 뭐 국화 향기에 취할 것 같은데요. 바로 지금 국화 만나러 가볼까요? 실제 독립문의 절반 크기죠. 무려 7m나 되는 국화 독립문이 관람객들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올해 광복 70주년을 기념하는 뜻깊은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서울시의 상징인 왕범이와 아이들이 좋아하는 타요버스, 라바 캐릭터의 토피어리도 있어서 가족 나들이에도 안성맞춤입니다.
저는 자동차를 되게 좋아해서 자동차가 있는 거를 좋아해요. 완전 좋아해요.
국화를 눈에 듬뿍 담았다면 이렇게 국화향이 나는 쉼터에서 잠깐 쉬어갈 수도 있고요. 국화꽃차와 국화주를 시음하는 것은 물론 꽃꽂이, 원예치료, 압화같이 관람객을 위한 다양한 체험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서울시청 로비에서는 국내외 손꼽히는 국화 분재 전문가들의 작품을 직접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심 안에 이렇게 시장을 처음 와봤는데 너무 좋아요.
이번 전시회는 11월 15일까지 계속되니까요. 서울 국화 전시회로 나들이 계획 세워보시는 것 어떨까요? 시선을 빼앗아가는 화려한 색채, 그 속에 담겨있는 가족의 정. 다 함께 아프리카로 떠나볼까요? 아프리카 미술을 통해 나를 찾고 가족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가족의 발견전. 네, 이번에는 평소에 접하기 어려웠던 아프리카 문화를 만나러 와봤습니다. 어떤 느낌일지 궁금한데요. 이번 전시회에서는 아프리카 미술이 인간을 바라보는 시선에 주목해볼 필요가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인간이라는 키워드는 우리가 지향해야 할 인성교육의 본질과 닮아있다는 점에서 성인들뿐 아니라 특히 성장기에 있는 아이들에게 추천하는 전시라고 합니다.
이번 전시 주제는 가족애 발견, 사랑에 대한 얘기인데요. 아프리카 그림을 보면 유난히 사람이나 동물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세상의 중심에 사람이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그 중에서도 또 그 가족이라는 테마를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 전시를 열게 된 것입니다.
작가 헨드릭 릴랑가는 자기 자식을 키우는 것도 만만치 않은 아프리카에서 고아를 입양할 만큼 다른 사람을 돌보는 데서 존재 의미를 찾았고요. 작가 케베는 아프리카라는 현실은 녹록치 않기 때문에 누군가가 옆에 있다는 것, 그 자체가 바로 꽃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이 밖에도 팅가팅가, 조지 릴랑가, 가툰, 두츠 등 아프리카 대표 작가 7인의 작품을 통해 애틋한 가족애를 느껴볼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저와 함께했던 서울 나들이 어떻게 재밌으셨나요? 설마 이 황금 같은 주말에 집에서 TV만 보고 계시진 않을 거죠? 서울의 방방곡곡 알찬 소식 전해드리는 TV 끄고 나가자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